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한 성경 구절을 말씀드립니다. 요한복음 14장 1절에서 6절까지 중에서 이제 찾아보실 분은 찾아보시고요. 1절에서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이런 말씀이 나와요. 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고 기도해야 됩니다. 이 말씀을, 이 구절을 암송하시면은 참 좋습니다. 요한복음 14장 1절에서 6절까지요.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믿고 또 하나님의 진실하심을 믿어야 됩니다. 우리가 아주 신뢰하는 사람을 생각해 보세요. 사람 관계는 신뢰가 이제 갑자기 생기는 것이 아니라 또 오랜 시간 지켜보면서 또 어떤 사람은 그렇게 말하죠. 그냥 신뢰라는 게 생기려면 서로 부딪히기도 하고 또 싸우기도 하고 그리고 또 자기 얘기를 하고 또 그 사람도 자기 얘기를 하고 서로 생각하고 받아들이고 또 이제 그 과정을 거쳐가면서 그냥 내 생각과 다르다고 해서 딱 차단해버리는 게 아니라 그 과정을 거쳐가면서 또 시간이 필요하면서 쌓이는 게 신뢰라고 또 제가 아는 어떤 지인이 그렇게 얘기를 하던데요. 사람 간에도 이제 이 사람은 정말 믿을 수 있겠구나 그런 마음이 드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나는 저 사람 아직 잘 모른다 이런 사람도 있죠. 근데 우리가 기도할 때 정말 믿습니다. 나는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기도를 들어주실 줄을 믿습니다. 이런 경박한 믿음이 아니에요. 이런 경박하고 뭘까요? 잘 안 믿어지는데 난 믿겠습니다. 이렇게 힘줘서 이제 믿습니다 한다고 그게 믿는 게 아니에요. 정말 하나님이 전능하신 분이시라는 것을 믿는 거예요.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이 내 기도를 들어주실 수 있다고 믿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하신 약속을, 하나님의 말씀은 다른 말로 하나님의 약속이라 할 수 있어요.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은 그래서 성경을 구약 신약이라고 하잖아요. 이때 약이 약속할 때 그 약이잖아요. 그래서 정말 하나님을 신뢰하는 거예요. 하나님 전능하신 분이시라는 걸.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약속을 지키시는 분이시라는 것을, 하나님은 자신의 명예를 걸고 자기의 약속을 지키셔요. 그걸 믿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진실하심을 믿는 거예요. 하나님이 얼마나 진실하신 분이시겠어요. 사람도, 아, 이 사람은 진실한 사람이다, 그런 말을 하잖아요. 저도 간혹 듣습니다. <laughs> 진실한 사람 같다는 말을 간혹 듣는데, 하나님이 가장 진실하신 분이셔요. 우리 성경에는 사람은 거짓되되 다 거짓되다고 그런 말씀이 있어요. 사람에겐 진실이 없다는 거죠. 근데 비교적 진실하고자 한다, 이거죠. 진실한 사람이라고 하는 것도. 근데 하나님만이 진실하셔요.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을 믿으셔야 돼요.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은 자신의 독생자를 우리 지옥 갈 인류를 위해서 내어주셨어요. 그것은 어떤 그런 듣기 좋은 미사여구가 아닙니다. 자식이 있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누가 내 자식을 남의 자식을 대신해서 내어줄 수 있어요? 내 자식을 남의 자식을 대신해서 죽는데 내어줄 수 있는 부모가 있어요? 하나님은 마귀를 따라가서 하나님의 원수가 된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의 독생자를 내어주셨어요. 우리를 불쌍히 여기신